2023 K리그는 쿠팡플레이와 함께.
역동과 감동 하나원큐 K리그2 2023 9라운드 성남FC와 부산 아이파크의 맞대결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먼저 홈팀 성남FC입니다. 김영광 골키퍼, 4141 포메이션, 김진래, 패트릭, 강희빈, 김훈민. 3선에는 이상민이 back four 라인을 보호하겠고요. 왼쪽에는 크리스, 중원에는 권순영과 이재원, 오른쪽에는 캡틴 심동훈. 자, 그리고 이종호가 원톱으로 나서는 성남FC입니다. 원정팀 부산 아이파크입니다. 구상민 골키퍼가 장갑을 끼겠습니다. 4-3-3 포메이션, 최지목 선수가 선발로 나서면서 친정팀을 마주하고요. 이한도, 조이재, 최준의 back four 라인, 권혁규, 정원진, 김상준이 허리라인에 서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공격진은 최건주, 라마스, 페신이 먼저 나서면서 프랭클린은 벤치에서 출발하는 부산입니다. 자, 성남의 이 전방 압박, 이 지점에서의 배틀 상당히 궁금해지는데요.
오, 네.
시작부터 왼발로 슈팅을 시도해봤던 이재원 선수입니다. 자, 왼쪽에서 크리스가 첫 번째 터치를 시도했고 스피드를 높이고 있습니다. 다시 짧게 꺾어줬고 가운데로 이동하는 크리스입니다.
잘 돌아섰어요.
자, 네, 측면에서 얼리 크로스 뒷가 슛!
자, 오, 기회인데요!
골!
들어갔어요!
심동훈의 선제골! 상승세계 성남이 오늘도 먼저 앞서갑니다.
첫 번째 공격인데 워낙에 날카로웠어요.
그렇죠. 네.
빠르게 크로스 올린 게 굉장히 주요했었죠.
자, 김진래의 왼발 크로스 도움으로 둔갑을 했고 마지막 원터치로 마무리 졌던 심동훈입니다.
네. 네.
자, 김진래 선수도 리그 세 번째 어시스트, 심동훈의 리그 1호 골이 터졌고 이후에 이기영 감독에게 안겼던 캡틴 심동훈 선수였습니다. 자, 발을 쭉 뻗으면서 살려내고 있는 권순영.
자, 이것도 네.
네, 다시 한번 왼쪽 측면 크리스가 있습니다. 자, 측면 플레이를 선호하고 있는 크리스인데 직접 몰고 들어가나요? 들어옵니다. 크리스 박스 안까지 왼발 막아냅니다.
적구차! 오!
구상민 터치라인을 벗어납니다.
네.
자, 라마스 왼발, 오, 왼발 쪽으로 걸리긴 했는데 골키퍼 정면이었습니다.
이걸 살렸어요.
라마스고요. 오, 크리스 볼을 빼앗아냈고 터치라인을 타고 다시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박스 안까지 들어왔습니다. 시저스 이후에 가운데로 오른발!
자, 아우!
오, 살짝 살짝 벗어났어요. 말씀해주신 대로 공격 전개가 완벽히 마무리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 공간이 크리스의 공간이 또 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는 오른쪽 측면을 두드려보고 있는 성남입니다. 김은민과 신동훈 주고받고 다시 두 명 사이 크로스, 심동훈에게, 심동훈 접고 심동훈 골키퍼 정면.
좋은데요. 자. 자, 오!
자, 이번에 왼발로 멀티골을 노려봤던 심동훈 선수입니다. 코너킥이 이어지겠습니다.
임민혁 선수하고 어정원 선수가 준비를 했습니다, 일단.
네. 자, 코너킥 짧았어요. 박스 안에서 오른발 골키퍼 펀치.
기회죠! 오!
다시 세컨 볼 머리로 밀어넣고 박스 안에서 살아있습니다.
자, 아직 한 번 더.
혼자 상황, 혼자 상황, 슛!
자, 네.
왼쪽으로 빗나갑니다.
박스 쪽으로 네, 붙여줬습니다. 자, 패신 돌아서나요?
잘 돌았고요.
네, 슈팅! 골!
들어갔어요. 최건주.
최건주! 자, 최건주의 동점골이 터졌습니다.
네, 지금은 페신 선수가 정말 잘 넘겨줬죠.
네.
네.
아, 여기서 네.
자, 여기서 뒤로 잘 넘겨줬어요. 그러니까 페신 선수는 물론 본인이 좀 넘겨서 플레이를 하려는 의도가 좀 있어 보이긴 했는데 최건주 선수가 타이밍이 맞춰서 잘 들어가서 다이렉트로 때린 게 너무 좋았습니다.
네. 네. 자, 결국 스스로 네, 박스 안에서 마무리 짓는 최건주 선수입니다.
네. 다른 이제 성남 미드필더, 자.
네. 최건주 쪽으로 전달이 됐습니다. 최건주 오른발 슛! 오른쪽으로 빗나갑니다.
네.
자신감이 붙었습니다. 최건주.
잡을 수도 있었을 텐데 뭐 성남 선수가 앞에 있다 보니까.
네.
자,
자, 크리스 돌아서면서 자, 왼발을 때리지 않았습니다. 오른발 슛! 높게 뜨고 말았습니다. 크리스. 권혁규 오른쪽 공간이 있습니다. 최준에게 가운데를 선택했어요. 라마스입니다. 찔러줍니다. 패신, 패신 왼발 슛! 골!
들어갔어요!
패신의 역전골! 2대1로 역전하는 원정팀 부산 아이파크입니다.
여기서 결국 빈 공간을 완전하게 이제 차지하면서 활용을 할 수 있으니까. 아, 그리고 라마스 페신에게 넘어가는 이 타이밍 패스들도 너무 좋았습니다.
아, 네. 드디어 한 차례 성공해낸 라마스의 어시스트고요.
네.
간결한 터치 이후에 왼발 피니시.
아, 페신 선수도 과감하네요.
김진래 크로스 타이밍까지는 완벽했었는데요. 다시 김진래 쪽입니다. 온사이드 상황입니다. 왼발 크로스 강하게 올려줬고요. 굴절!
오, 네.
크로스바를 살짝 넘어갔어요. 자책골이 나올 뻔했습니다. 굴절되면서 조위제 못 맞고 벗어났습니다.
이 선수를 축으로 하는 플레이들을 꽤 괜찮게 보여주고 있어요.
네, 이번에 오른쪽 측면입니다. 크로스를 올려줬어요. 데닐손 뒤쪽으로 움직이면서 헤딩으로 전개합니다.
잘 줬고
크리스입니다. 크리스 김진래에게. 김진래 접고 갑니다. 자, 오른발 슛!
때리나요? 아!
크로스바를 살짝 벗어납니다. 앞쪽으로 김진래가 던져줬고요. 데닐손 3명 사이 전달했고 다시 살려내는 데닐손 오른쪽에 있어요. 오른발 슛! 터치!
막았어요!
구상민이 데닐손의 강력한 슈팅을 막아냅니다.
와, 진짜 대포알 같은 슛이 날아갔습니다.
앞선 라운드 K리그 데뷔골도 원더골로 장식했던 데닐손이었고요. 코너킥으로 이어갑니다. 반대편 포스트로 갑니다. 자, 뒤쪽에 전달했어요!
자, 아!
닿지 않았어요!
크리스!
크리스입니다.
풀백이 박스 안에 접근이 됐는데, 자,
네, 크리스가 들어갑니다. 왼발로 뛰어줬고요. 오, 직접 슈팅이 됐는데 막아내는 구상민 골키퍼입니다.
자, 오른쪽 움직임 여의치 않습니다. 최규훈이 압박을 하면서 볼을 끌어냈고 최규훈 쫓아갑니다. 오, 살려냈습니다. 교체 투입된 최규훈입니다. 최규훈 길게 치고 들어오면서 박스 안에서 cutback 슛!
자, 기회인데요.
뜨고 말았어요.
아!
라마스.
라마스. 이제 경기 진짜 막판으로 접어들었는데 여기서의 흐름을 가져오는 게 중요합니다.
네, 올려줬습니다.
오.
네, 펀칭. 다시 헤딩으로 처리했고요. 한 선수가 좀 쓰러져 있습니다. 아크서클 내줬습니다. 다시 한번 제쳐놓고 오른발 슛!
자!
야, 이상민의 간결한 슈팅! 자, 이기현 감독도 함께 아쉬워하고 있습니다. 이상민 선수의 오른발 슈팅 살짝 빗나갔습니다.
정말 살짝 벗어났어요. 예.
네. 더 많은 슈팅을 시도했던 쪽도 성남이고 전반전 더 유리한 분위기를 오랜 시간 끌고 왔던 팀도 성남인데 자, 패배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오, 처리하지 못했어요.
빠졌어요.
김찬이 볼을 터치했고 3대2 상황입니다. 3대2 기회입니다. 김찬 골키퍼 펀치!
네.
가운데로 헤딩을 돌려주는 김찬이고요.
자, 지금도 역시 수적으로 유리해요.
네.
3대2. 자, 기회인데요.
밀어줬습니다. 최규훈이에요. 최규훈!
들어가! 아, 벗어납니다.
빗나갔습니다. 빗나갔습니다.
네.
아, 최규훈의 완벽한 기회하고 왼발로 때려봤는데요.
이거는 김영원 선수가 타이밍을 워낙 잘 나왔네요.
오, 네.
예. 일단 시간은 꽤 넉넉하게 주어졌는데 성남 입장에서는 이게 분위기를 좀 가져와야 되거든요.
네. 아, 네. 네. 김진래가 올려줬어요. 크리스 가슴을 잡아놓고 돌아섰습니다. 오른발 슛! 약했습니다.
슛을 때려볼 만한 그런 거리까지 나왔기 때문에 때려볼 수 있겠지만 지금보단 조금 더 확률 높은 플레이가 나와줘야 될 텐데 예, 그 점은 좀 아쉬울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오, 기회가 왔어요.
기회인데요!
오른발 골!
들어갔어요! 김찬!
김찬! 오히려 쐐기골을 터뜨리는 부산. 추가시간 3대1로 도망갑니다.
아,
자, 지금 태클을 시도했던 패트릭 맞고 김영광 스쳐서 들어갑니다.
예, 그렇죠.
보시죠.
이게 패트릭 선수의 태클이 맞지 않았으면 오히려 막을 수 있지 않았을까?
아, 네.
약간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일단 김찬 선수도 강희민 선수와의 공격별 경합에서 이겨낸 것 그 자체는 잘했습니다.
네. 살려내면서 이재원 볼 차단. 자, 이렇게 되면 또 한 번 역습 기회입니다. 라마스 최규훈 앞쪽으로 밀어줬고 스피드를 높이는 최규훈입니다. 최규훈, 최규훈, 최규훈 짧게 내줬고요.
반대 넘기면 아, 자, 오,
라마스! 오, 이번에도 굴절인데 김영광 골키퍼 정면이었습니다.
네,
오늘 성남 원정 경기를 통해 일단 1차적으로 분위기를 바꾸는 데 성공할 수 있는 승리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네.
선두 경쟁에 또 불씨를 뜨겁게 불태울 수 있는 부산이고요. 박스 안까지 들어갔습니다.
이게 돌파가 돼요.
자, 권혁규!
자, 오,
권혁규의 솔로 플레이였습니다. 역동과 감독 하나원큐 K리그2 2023 9라운드 성남FC와 부산 아이파크의 맞대결. 심동훈의 선제골로 홈팀 성남이 앞서갔지만 최건주 패싱 그리고 김찬의 골로 부산 아이파크가 3대1 4경기 만에 승리를 신고합니다.